자, 세 번째 상당한 이유를 봅니다. 전 시간에 설명드렸듯이 긴급피난은 정대정의입니다. 따라서 정당방위보다는 요건이 좀 엄격하죠. 그래서 보충성, 균형성 원칙이 적용된다고 했습니다. 판례 보면 자, 상당성이 있다고 하려면 유일 밑줄 그시고 경미 밑줄 그시고 우월 밑줄 그시고 적합 밑줄 그시고 됐죠? 자, 판례가 아니고 밑에 보충성 원칙을 보면요. 유일한 수단이어야 한다. 이것을 다른 말로 이퀄 최후 수단성 이렇게 표현했고요. 밑에 피난 방법도 경미 밑줄 그시고 최소 밑줄 그시고. 다음 판례 가보면요. 자, 피고인 운전 차량이 자, 급제동 조치를 취했는데 빗길 때문에 미끄러져 중앙선 침범 동그라미 하게 이른 것이라면 밑에 줄에 다른 적절한 조치를 다른 취할 방도가 없는 상황 속에서 부득이 중앙선을 침범하게 된 것이다. 여기서 다른 적절한 조치를 취할 방도가 없다. 이게 무슨 말이죠? 가로 열고 보충성이죠. 이퀄 최후 수단성을 갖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상의 위반죄가 되지 않는다. 그 말이 무슨 말이죠? 긴급피난을 인정했다. 그래서 위법성이 조각된다. 이런 말이죠. 자, 균형성의 원칙. 자, 본질적으로 우월해야 된다. 그래서 우월적 이익의 원칙이라고 그랬죠. 자, 인격적 법익은 재산보다 우월하고 생명신체는 다른 법익보다 우월하다. 자, 노트 펴봅니다. 노트 47페이지. 자, 균형성이라고 하는 것은 전 시간에 설명드렸듯이 이 보호이익과 침해이익을 무게 저울을 달아봐서 보호이익이 월등히 우월해야 한다는 것이 균형성 원칙이라 그랬어요. 근데 보호이익과 침해이익 전부 다 뭐 생명, 신체, 재산 뭐 이런 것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그것을 어떻게 무게를 저울 달아봐서 뭐가 중하다고 보아야 할 것인가의 문제인데, 생명, 신체, 자유, 정조, 명예 등이 있잖아요. 그 중에서 생명이 제일 중하다. 생명이. 그리고 신체가 중하고 가장 마지막에 재산이다. 이런 말이에요. 이런 순서대로 우월성 원칙을 따지면 된다. 이런 말입니다. 그랬을 때 우월성이 인정됐을 때 안에서 위법성 조각으로 가자. 근데요, 이 생명과 생명이 충돌했을 때는 생명과 생명은 뭐 네 생명이 중하고 내 생명은 뭐 가볍고 그렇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생명과 생명 똑같다는 거예요. 법익 동같이. 또는 생명과 생명은 법익 형량을 할 수 없는 경우일 수도 있고요. 자, 이럴 때는 어떻게 될 것이냐? 우월적 이 원칙이 아니니까 그때는 위법성이 조각되는 것이 아니라 경우에 따라서는 책임 조각으로. 근데 법조문 없기 때문에 초법규적 책임 조각사이다. 이렇게 학자들이 해석을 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교재를 한번 가보면요. 피난 방법 첫 번째 거 설명드렸고, 두 번째 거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교량할 수 있는 법익이 아니기 때문에 위법성 조각은 안 되지만 기대 가능성 여하에 따라서 책임에는 영향을 미칠 수가 있을 것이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배고프니까 선원이 선원을 잡아먹습니다. 그랬을 때 책임 조각은 가능하겠구나 이렇게 보시는 겁니다. 판례보죠. 자, 모체의 건강을 해칠 우려가 현저하다. 기형아 불구아를 출산할 가능성마도 없지는 않다는 판단하에 부득이 뭘 했습니까? 낙태를 했다. 낙태 동그라미. 했을 때 정당행위나 긴급피난에 해당된다. 이건 어떻게 설명할까요? 이 아이 생명이 있고 산모의 생명이 있잖아요. 근데 낙태라는 말을 썼다는 것은 아이가 아직 태어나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살아있는 사람이 곧 태어날 아이보다는 그래도 생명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긴급피난에 해당되기 때문에 위법성이 없다. 이렇게 보고 있죠. 적합성의 원칙. 자, 적합성의 원칙 관련해서 두 가지가 있어요. 사회인류적으로 적합할 것. 자, 예를 한번 볼게요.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동의 없이 길 가는 사람 잡아다가 피를 쪽쪽쪽쪽 빼면 되겠습니까? 강제 채혈하면 돼요? 안 되죠. 장기를 강제 적출하면 돼요? 안 돼요. 이런 것들은 긴급피난으로 허용되지가 않는다. 이거예요. 두 번째, 법적 절차가 마련되어 있을 때는 반드시 그 법적 절차에 따라서 해라. 이 법적 절차를 무시하고 하게 되면 이것 역시 마찬가지로 부적합한 것이기 때문에 긴급피난으로서 허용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들이 판례에 나와 있어요. 자, 볼게요. 자, 1번. 피고인의 모가 갑자기 기절을 합니다. 자, 기절해서 치료하기 위해서 탈영하면 됩니까? 안 되죠. 파란색으로 세모 치시고. 죄가 되지. 이건 긴급피난으로 볼 수가 없다. 그래서 세모 치는 겁니다. 왜요? 법적 절차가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법적 절차를 받고 뭐 군대 휴가를 나온다든지, 그쵸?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근데 그러한 절차를 취하지 않고 탈영했다는 것 자체가 용인될 수 없다는 겁니다. 그 다음 상관으로부터 뺨 한 대를 얻어맞고 홧김에 홧김 세모 치시고. <clears throat> 우리 정당방위에서 비슷한 거 했는데, 예, 무슨 말이죠? 긴급피난 의사가 없다는 거죠. 정당방위 의사가 없는 것처럼 긴급피난 의사가 존재하지 않는다. 대검으로 쇄골 부분을 찔렀다라고 했을 때 역시 긴급피난이 되지 않습니다.
3번 피고인이 갑에게 채무 없이 잠시 약속어음을 빌려줬습니다. 내가 다시 찾으러 올 테니까 잠시 갖고 있어 그랬는데 갑이 을에게 이것을 배서 양도하게 되죠. 자, 을이 소지 중 그랬습니다. 을이 소지 중에 그럼 이제 을이 나중에 그 날짜가 다가오면 은행에 가서 지급 청구할 수 있는 거예요. 큰일 났죠. 그래서 피고인이 갑에게 가니까 을에게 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을에게 찾아갔어요. 찾아가서 야, 그거 내 거니까 내놔 이랬습니다. 그래서 이 을이 은행에 지급 청구할 수 있는 것을 막기 위해서 긴급피난 행위로서 어떻게 했습니까? 찢어버렸다 세모치시고. 자신은 그래요. 자신은 이거 긴급피난 행위로서 찢어버렸다. 그래서 위법성이 조각된다 이렇게 보고 있지만 이것은 손괴죄를 인정했습니다. 여기서 을이 소지하고 있다 했잖아요. 그러면 이 을이 이 어음의 소유자가 돼요. 소유자가 되는 것이다. 그래서 이 어음이나 수표 같은 경우에는 이 무인증권성을 취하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자가, 점유하고 있는 자가 소유자가 됩니다. 그래서 발행인이 피고인이라 할지라도 소유자가 지금 을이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을이 소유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을이 은행에 가서 지급 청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걸 막아내기 위해서 피고인이 찢어버린 것은 긴급피난이 되는 것이 아니고 자구행위가 되는 것도 아니고 손괴죄로 처벌된다. 이런 말이에요. 자, 집회기 나와 있네요. 집회기. 집회를 하기 위해서는 미리 사전신고, 집시법상의 사전신고를 해야 되는데 신고 없이 타 대학교로 가서 집회를 하였다 했기 때문에 법정 절차를 무시했죠. 그래서 긴급피난이 되지 않습니다. 자, 낙선운동 좋긴 좋은데 선거운동 제한 규정을 위반했다 했기 때문에 법 절차를 위반했죠. 용인될 수 없는 겁니다. 긴급피난을 인정하지 않았다는 것이고요. 뇌물을 받았다는 것이 이것이 긴급피난입니까? 아니겠죠. 조각사유가 되지 않는다고 봤습니다. 자, 시험방송 송출을 중단하기 위해서 케이블 TV 방송의 안테나를 절단했다. 절단 세모 치시고. 이것은 보충성이 있나요? 송출 중단하기 위해서 바로 가위를 들고 싹둑 잘라내면 돼요? 이건 보충성을 지키지 않았다. 그쵸? 라고 해서 최후수단성으로 한 게 아니잖아요. 긴급피난이 되지 않습니다. 회의장 출입구를 뚫을 목적으로 집기를 손상 세모 치시고, 그 다음에 회의장 내에 물을 분사했다. 물 분사 세모 치시고, 이런 것들도 위법성이 조각되지 않습니다. 상당성이 탈락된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판례 보시면 피해견, 개입니다. 개가 피해를 입었기 때문에 피해견 이렇게 했네요. 직접적 공격받지도 않았습니다.
뭐 등등등등으로 이렇게 몽둥이 등을 휘둘러서 피해견을 쫓아낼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조치를 취하지 아니한 채 기계톱을 작동시켜서 배 부분에서부터 등 부분까지 잘라버렸다 이겁니다. 그쵸? 그래서 이 밑에 파란색으로 기계톱 세모치시고 등 부분을 절개한 것은 긴급피난이 되지 않는다 이런 말이에요. 보충성 원칙을 못 갖췄다는 거예요. 여기 몽둥이 등을 휘둘러서 능히 쫓아버릴 수 있었잖아요. 근데 그런 조치도 취하지 아니한 채 기계톱을 들고 갈랐다는 것은 긴급피난 요건 중에서 뭘 못 갖췄다? 보충성을 갖추지 못했다. 그래서 긴급피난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았고, 21조 1항의 긴급피난이라는 것이 위법성 조각사유 긴급피난이죠. 그 다음에 3항에 나와 있는 책임조각적 과잉피난에도 해당하지가 않는다. 그래서 21조 1항도 안 되고 3항도 안 되고 과잉피난도 안 되고 그래서 손괴죄로 처벌되는 거죠. 과잉피난이다 그러면 틀려요. 효과, 적법한 행위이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방해는 되지 않고 피난만이 가능하다는 거 앞에서 말씀드렸고, 손해배상 책임이 있습니다. 특칙 보면 위난을 피하지 못할 책임 있는 자 같은 경우에는 전항의 규정을 적용하지 않는다. 그렇죠? 대표적인 것이 군인, 경찰관, 소방관을 말합니다. 예, 원칙이 그렇다는 거예요. 예외가 있어요. 타인을 위했다든지 감수 범위를 넘는 경우에는 이것도 예외적으로 가능하고 그래요. 조문만 좀 봐두시면 돼요. 자, 그 다음 과잉피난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 조문 설명드렸듯이 정당방위와 그 효과가 동일하다 그랬습니다. 21조 2항, 22조, 21조 3항 전부 다 여기에 준용되는 거예요. 오상피난은 뒤에 가서 설명드리고, 자, 의무충돌을 갑니다. 의무충돌이 뭔가? 이거예요. 자, 노트 펴볼까요? 노트 여기 나왔네. 우리가 그 부작위범 할 때 있죠. 부작위범 할 때 여기서 아이가 물을 먹고 있는데, 이렇게 물을 먹고 있는데 옆에 아버지가 보면서 이거를 구조하지 않았다. 그래서 아버지에게 뭐가 된다? 부작위에 의한 살인죄가 인정된다. 이렇게 배웠잖아요. 그치? 근데 아이가 한 명 빠졌을 때를 말하는 것인데요. 이 사안 같은 경우에는 아이가 두 명 빠졌어. 아이가 여기에 나와있지? 아이가 한 명, 그 다음에 아이가 두 명 빠졌는데 둘 다 내 아이야, 내 아이. 아이가 두 명 빠졌다고요. 아버지는 혼자이고요. 그럼 아버지가 물에 뛰어들어서 아이를 구해줘야 되는데 아버지가 슈퍼맨이 아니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누구를 구할까 하는 그 의무가, 이 보호적인 의무가 충돌되는 거야. 보호적인 의무가. 그쵸? 아버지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아버지가 한 아이만 구조를 했어요. 이렇게 구조를 해서 이 아이만 살렸고 다른 아이는 구조를 하지 못해서 이 아이는 죽고 말았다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이게 바로 의무 충돌 사례입니다.
다시 교재 와볼게요. 둘 이상의 의무를 동시에 이행할 수 없는 긴급 상태에서, 그치? 그러니까 두 아이가 바다에 빠졌다. 두 아이가 강가에 빠졌다. 이런 말이에요. 그중 어느 한 의무를 이행하고 다른 의무를 방치했다. 즉 하나에는 구조했고 하나에는 구조하지 못했다 이거예요. 그 방치한 그 의무 불이행이 형법상의 살인죄의 구성요건 대상이 인정되는 경우를 말하죠. 그치? 여기 불난 집에 갇혀있는 두 자식 중에서 한 자식만 구했고 다른 자식은 구하지 못했다 이거예요. 어? 또 연탄가스에 중독되어 생명 위독한 환자는 두 사람인데 한 대밖에 없어서 한 사람만 구하고 다른 사람은 못 구한 경우, 이것이 바로 의무충돌이다 이런 말이에요. 됐어요? 자, 성립범위 나와 있지? 그 중에서 1번만 된다. 자기 의무와 자기 의무가 충돌했을 때. 자, 노트 다시 한번 펴보세요. 자, 바닷가에 또는 강가에 두 아이가 빠졌잖아요. 아버지가 보증인적 지위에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 의무가 자기 의무잖아요. 자기 의무. 어? 두 아이에 대해서 각각 자기 의무가 있죠. 그 자기 의무와 자기 의무가 충돌하는 것. 이것이 바로 의무 충돌이다 이런 말이에요. 다시 교재 와보시면 1번이 바로 전형적인 의무 충돌 사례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럼 부작위 의무와 부작위 의무 충돌은 안 될까? 안 돼요. 이건 의무 충돌로 보지 않고, 그럼 자기 의무와 부작위 의무 충돌은 이건 어떨까? 그건 학설이 대립하기 때문에 이것도 아니라고 봐요. 어쨌든 의무 충돌 사례는 1번은 확실하다. 그래서 1번 위주로 보시면 돼요. 성격. 자, 긴급피난의 특수한 경우이다. 긴급피난이 좀 달라요. 다르다. 긴급피난은 법익을 형량했지만 의무충돌은 의무를 형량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행위 강제성인데 긴급피난은 강제성이 불필요하거든. 근데 의무충돌은 이 강제성이 필요해요. 하나에는 반드시 구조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강제성이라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현재 위난 이런 것은 의무충돌에서 필요되지 않고, 자, 위난의 원인은 법적 의무의 충돌이다라고 하는 것인데 이게 어디서 나와요? 여기서 나와요. 여기서. 보증인적 지위 봤잖아요. 아버지가 아이를 구조하지 않아서 아이가 사망했다고 했을 때 아버지에게 부작위에 의한 살인죄가 인정된다. 그 보증인 의무가 법적 의무라고 하는 것을 부작위범 시간에 배웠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 아이를 한 명 적었다는 것이기 때문에 큰 아이를 구할까 둘째 아이를 구할까, 법적 의무 충돌이죠. 법적 의무 충돌. 도덕적 의무 충돌이 아니고 법적 의무 충돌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법적 의무 충돌을 말한다. 그게 어디 나와 있나? 밑에 나와 있나요?
다음 페이지 나와 있네요. 다음 페이지. 여기 의무 충돌 나와 있지? 법적 의무여야 한다. 도덕적, 종교적 의무는 여기서 제외된다. 그럼 부작위범에서 배운 거랑 똑같다. 그리고 충돌은 실질적 충돌이어야 된다. 논리적 충돌이 아니고 실질적 충돌이어야 된다는 얘기인데, 실질적 충돌이 어디 나와 있나요? 앞 페이지 나와 있지. 여기 실질적 충돌. 행위자의 일신적 사정에 따라서 둘 이상의 의무가 충돌한 경우를 말한다. 아버지가 물에 빠진 아이 중에서 하나에는 구하지 못하고 다른 아이는 구조하지 못한 경우, 그치? 아버지 몸뚱아리는 한 개란 말이야, 한 개. 그게 일신적 사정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의무 충돌은 이 실질적 충돌만을 말하지 논리적 충돌을 말하는 게 아니다. 논리적 충돌이라고 하는 것은 법규사의 모순 때문에 충돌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염병 예방법에 따른 의사의 신고 의무와 형법상의 비밀유지 의무, 신고 의무와 비밀유지 의무가 충돌되잖아요. 그건 논리적 충돌이잖아요. 여기서 말하는 의무 충돌이 아닌 거예요. 다시 올라가서 주체는 의무자 자신만이다. 아버지 자신만이다. 이런 말. 다음 행위태양은 부작위죠. 하나에는 구하고 하나에는 구조하지 못했으니까 부작위로 나타나는 거죠. 그리고 긴급피난에서 요구됐던 뭐 최소 피난이라든지 적합성의 원칙이라든지 이런 것은 긴급피난에서 요구되었었지만 여기서는 그딴 거 필요 없어요. 필요 없다. 우월적 이익의 원칙도 긴급피난에서는 필요했지만 여기서는 그딴 게 필요가 없어요. 이 마지막이 중요한 거예요. 마지막이 필요가 없다. 그래서 돈가치도 여기서는 위법성을 조각시키더라 이런 말이에요. 그 예가 뭔데? 하나에는 구했고 하나에는 구조하지 못했죠. 큰 아이와 작은 아이의 생명 가치가 똑같잖아요. 동가치잖아요. 동가치임에도 불구하고 책임 조각이 아니라 위법성 조각이다 이런 말. 됐죠? 자, 그래서 쭉 내려오게 되면 뭐 해결할 수 있는 충돌, 해결할 수 없는 충돌 나와 있는데 뭐 참고로 읽어보시고, 자, 다음 페이지 한번 가보면 상당한 이유 나와 있죠? 그치? 뭐 의의 읽어보시고요. 자, 2번을 보게 되면 자, 고가치 의무를 당연히 이행하고 저가치 의무를 방치했다고 하면 당연히 조각되는 건 맞습니다. 근데 반대로 저가치 의무를 이행하고 고가치 의무를 방치했을 때는 당연히 조각되지 않겠지. 근데 이건 중요한 게 아니라 3번이 중요한 거예요. 자, 방금 뭐라 그랬습니까? 동가치 의무의 충돌이다. 큰 아이와 작은 아이의 의무 충돌인 겁니다. 그렇죠? 큰 아이를 구할까, 작은 아이를 구할까 라고 했을 때 이것도 뭐다? 위법성이 조각된다. 책임 조각이 아니라 위법성 조각이다. 동가치만 있는 건 아닙니다. 해결할 수 없는 충돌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동가치 중심으로 보시면 돼요.
됐죠? 근데 의무 충돌은 거의 시험에 나오지 않습니다. 긴급피난 자체가 시험에 잘 안 나와요. 그래서 긴급피난 쪽을 중심으로 봐두시고 의무 충돌은 참고적으로 봐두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합니다.